입장 보여주실까요?
틀린 글자를 잘 지우지 않자 순서가 틀렸지요. 깨끗하게 지워요라고 말하기도 했다. 잘 교육하는 모습입니다. 뭐 특이점이 별로 없죠. A씨는 이후 아이가 집중하지 않은 듯하자 뭐하고 있어? 라며 다 했다.
헛설 씻다 졸았구나야.
다시 읽어.
눈이 막 꼬마 점심게께 이기서 눈 헛설 붙였다 가게 왔음.
너 왜 이러고 있는 줄 알아? 라고 물었고 변호인은 아이가 선생님의 손을 순간적으로 잡고 갑자기 다시 손을 놓고 일어서려고 했던 돌발 상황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설명했다. A씨는 왜 이러고 있는 건데? 왜 이러고 있어 너? 학교에 왔는데 친구들 얼굴 왜 못 봐? 친구들하고 못 어울려? 친구들한테 가고 싶어? 못 가. 너 읽으라고 라고도 말했다. 그러니까 얘가 돌발 행동하니까 혼자 이렇게 분리된 이유를 설명하는 거죠. 뭐가 문제야? 말투? 아니 저게 문제면 자기들 집에서 가르치는 거 녹음해서 한번 들어보라 그래. 얼마나 더 심한데. 우주증 키우려면 그냥 집에서 모셔두고 키우세요. 그래서 검찰은 이에 대해 성실히 아이가 참여했는데 이와 관련 없는 발언이 나왔다라고 답했고 변호인은 제지할 필요성이 있었다. 아이가 친구들을 볼 거예요라고 말했다. 그러니까 이거 보면 이 아이는 자기가 왜 분리조치됐는지를 파악조차 못합니다. 그냥 선생님이 나를 막고 있는 걸로밖에 생각을 못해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친구들 얼굴을 왜 못 보냐고 계속 생각하게 만들면서 있는 거죠. 아, 얼마나 고생이야. A씨는 버릇이 너무 고약하다는 문구를 보면서 너를 얘기하는 것이라며 아이를 지목하는 듯한 말을 했다. 아유 싫어 싫어 등의 발언도 했다. 변호인은 아이가 단 한 번도 제대로 안 읽으면 어떡하냐고 A씨가 말한다. 반복해서 가르치고 있는 상황이고 한숨이 나오고 있는 거. 재판부는 A씨가 짜증이 난 상황인 것 같다. 고약하다는 표현은 불필요했던 것 같고 싫어라는 표현은 혼잣말인 것 같다. 그냥 자폐아를 교육하는데 말도 안 듣고 계속 밖에 나가려고 하고 돌발 행동하고 짜증나고 하니까 그런 거죠. 그리고 저 선생은 무려 3시간 동안 쉬는 시간 없이 주호민 아들을 1대1로 지도했다는 거. 이게 아동학대라고. 그러니까 이걸 아동학대